자, 선생님, 이번 주에 제가 알아볼 거는 연애운이에요. 그 이제 요새 이제 겨울도 다 갔다곤 하지만 아직 쌀쌀하니까 그래도 아직 연애를 못 하시고 계신 솔로분들을 위해 연애운 좀 한번 봐주시겠어요?
네. 그쵸. 음. 네, 알겠어요. 연애를 해야 젊은이나 나이 먹으신 분이나 생기가 발동하고 더 예뻐진대요. 자, 우리 한번 솔로이신 연애 그 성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분들의 그 연애운은 어떤가, 새로운 연애를 할 수 있나 이번 주에 한번 봅시다. 자, 여러분, 음, 카드는 이미 다 뽑았고 번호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되겠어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에게 카드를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을 삼 초를 드릴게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자, 신중한 마음으로 번호를 선택해 주세요. 이번 주에 나에게 새로운 연애운이 들어올 수 있나? 자, 선택해 보겠습니다. 일 번부터 저희가 볼게요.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새로운 연애가, 아, 축하드리고 싶네요. 정말 제가 박수 쳐드릴게요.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새로운 연애가 들어오는 시기가 되겠어요. 굉장히 내가 원하던 사람이 들어오고, 그 다음에 내가 나에게 서로 생각도 서로 나누고 행복한 사람이 들어오겠어요. 또 이제 카드 연, 우리 살 카드로 볼 때는 연살이 들어왔기 때문에 정말 사람들한테 행복하고 기분 좋은 연애가 들어올 수 있어요. 사람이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런데 단 한 가지 걱정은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이 동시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? 두 사람이 동시에 들어왔을 때는 다시 한번 연락 주시고 카드를 봐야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 주에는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연애운이 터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을 볼까요? 자, 이 번을 선택하신 분은 연애운이 이제 어느 정도 펴지기는 하지만 확실하게 일 번 선택하신 분처럼 지금 요번 주에 성립되지는 않아요. 연락도 오고, 야, 너 누구 소개시켜줄게, 같이 가서 볼래? 이런 그 초이스나 연락이 오기는 하지만 내가 정말 성사되고 그 사람을 만나고 이런 것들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내 마음에서 아직은 이런 생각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음 주나 뭐 며칠 미룰 수 있겠죠. 그래서 누가 그 친구나 지인이 선을 본다든가 아니면 같은 미팅이나 서로 모임을 하자고 하면 거침없이 나가셔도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사람이 오실 수 있으니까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지체하지 말고 소개해 준다면 소개해주고 소개받고 어디 친구들이 나오라 하면 나가보고 그렇게 하시면 좋은 연애운으로 연결되실 수 있겠어요. 자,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을 보실까요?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조금 이제 눈이 높으신 분들이에요. 그래서 나는 연애운은 지금 열려있고 행운도 들어온데 내 눈에 차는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만나보면 다 내가 싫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와 맞는 사람을 만나기가 좀 힘들다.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기가 조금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그래도 혼자 있고, 그러니까 연애는 다다익선이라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사람을 만나봐야 좋은 배우자도 만날 수 있거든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 조금 속에 들어오거나 나에게 좋아한다고 고백할 때 무조건 거절하지 말고 연애운은 정말 열려있고 행운을 가진 사람이 여러분한테 다가올 거니까 한번 만나보시면 좋은 그 지인이나 애인을 만날 수 있다고 권해드리고 싶네요. 자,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을 한번 볼게요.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나 어떻게 해석하지? <laughs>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아직은 연애운은 없어요. 그리고 아직은 내가 사람 사귀고 싶은 마음이 없대요. 정말 인연이야 만나고 싶고, 그리고 내가 선택하고 싶은데 선택할 그 준비가 안 돼 있는 분들이네요. 그리고 좀 더 깊이 생각하고 싶고 오래 걸려야 되는 분이라서 생각이 너무 많은 거죠. 이런 사람 만날까 저런 사람 만날까, 아니야 나는 안 돼, 나는 다 그 다음 기회로 보겠어, 이런 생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고 지금 두려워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내려놓아, 내려놓고 내가 한번 용기를 가지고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이렇게 계속하면 정말 연인 안 생겨요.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마음을 다 내려놓고 그 다음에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하-, 친구들도 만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이런 분들은 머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지적인 사람들은 그 감정적인 하-, 일을 하기에 참 힘들어요. 그래서 연애는 사실 감정적인 일이기 때문에 우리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. 머리가 시키는 대로 하면 잘 이루어지지 않거든요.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너무 지적이고 감정이 약하신 분들이라 연애를 하실 때 조금 늦게 시작하고 빨리 끝내고 이러려고 해요. 그래서 사 번 선택하신 분들은 조금 생각을 바꾸시고 행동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때요? 우리 이제 다 같이 연애에 대해서 그 서로 카드를 보면서 해석했는데 여러분들이 선택한 번호들은 나에게 어떻게 작용했는지 또 나에게 어떤 기분 좋게 작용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죠. 솔로이신 분들은 솔로를 탈출하기를 원하고 솔로를 탈출하는 거는 자신감이에요. 내가 늘 나 혼자만 있으면 누구도 만날 수 없어요. 그래서 친구들과 서로 만나고 좋은 기회로 좋은 예쁜 사랑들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청담동 마님이었습니다.